미국 애플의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회사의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한 기업 비밀을 훔친 혐의로 미 검찰 당국에 기소됐습니다. 중국 기업에 기밀을 제공할 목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지난해 칠월에도 동일한 혐의로 애플의 전 엔지니어가 기소된 바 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연방지방법원에 제출된 소장에 따르면 기소된 엔지니어는 이천십팔 년에 애플에 채용됐으며 기밀 준수 서약서에 서명한 지 육 개월 만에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안전 작업 공간 내에 배치됐습니다. 그는 극비 작업장 내부에서 사진을 찍은 것 외에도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를 위한 매뉴얼과 도표 등 이천 개의 파일을 다운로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한 엔지니어는 애플에 채용되기 전 중국 거점의 자율주행차 기업의 구인에 응모하고 있었으나 이를 애플에 알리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그는 현재 오십만 달러의 현금과 부동산을 보석금으로 낸 후 연방 구속으로부터 풀려난 상태입니다.